리플 큰일 났습니다. 지금 리플이 주요 지지선을 이탈하기 직전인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대응 안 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하락이 찾아올 때는 하락을 받아들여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 리플은 이 지지선을 이탈하냐 지지하냐에 따라 모든 방향성이 바뀌고 그에 따라 계좌 또한 명백하게 바뀔 겁니다. 지금 리플 이렇게만 따라하시면 무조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리플의 역대급 대반전 시나리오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먼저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대장 문교수입니다. 지금 현재 리플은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개의 변곡점 사이에서 위태로운 줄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으로 두 개의 변곡점을 한번 설명드렸죠. 결국 이 둘 중 하나는 건드리는 상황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의 리플은 두 번째 변곡점을 건드리면서 최악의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됐습니다. 지금 리플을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께서는 더더욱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지금 상단에 보시면 제가 제 번호를 올려드렸는데 연락 주신 분들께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려서 개인별 대응법 전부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번호로 전화 주셔도 되지만 제가 매매 중일 때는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문자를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건 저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제가 끝까지 같이 가기 위해서 실제 제 번호를 공개하는 거니까 꼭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연락 주셔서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내용들은 미디어적 한계가 있다 보니까 유튜브보다 제 텔레그램 정보방이나 문자로 먼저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데, 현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런 하락장에서도 저한테 직접 매매 배우시면서 실력으로 수익 가져가고 계시고, 현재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코인 추천 및 교육 받으시면서 수익과 실력 둘 다 잡고 있습니다. 또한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을 드릴 때 단순하게 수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했고 왜 상승을 예상하는지 전부 설명드리면서 매매하고 있고, 여기서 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차트 패턴과 매매 기법 등을 전부 정리해둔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배우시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우시면서 안전한 수익을 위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으니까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 이 부분 체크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같이 매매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지금부터 리플이 어떤 위기에 처했고 이후 어떻게 움직일 건지 전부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리플 1시간 봉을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 피보나치를 그어두고 봤을 때 현재 리플은 이 피보나치 0.786 구간 하나로 3,000원 구간 위에서 간신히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피보나치 0.786 구간을 이탈할 경우에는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이어지면서 되돌림 하락으로 인해 큰 하락이 이어질 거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다행히 이 피보나치 0.786 구간 위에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까지는 이 0.786 구간과 굉장히 가까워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방심하기에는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만약에 지금 리플이 이 구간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피보나치 0.618 구간까지는 한 번에 쭉 하락이 이어지고 이후 다시 이 피보나치 0.786 구간까지 반등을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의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럼 만약에 지금의 리플이 이 피보나치 0.786 구간을 이탈하면서 이런 형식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이 진행된다면 사실상 이때 만들어지는 오른쪽 어깨 고점 구간이 마지막 탈출 구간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렇다고 지금 무작정 리플을 정리하기에는 이른 상황입니다. 물론 지금은 하락에 대한 변곡점과 굉장히 가까워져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이 위기만 버텨내면 반대로 폭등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기 때문인데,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조금 넓게 봤을 때 최근에 매물대가 가장 많이 분포된 구간과 동일한 위치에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이 당시 최근 가장 많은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의 리플 또한 동일 구간에서 박스권 횡보를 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이 매물대에서 나오는 저항값을 버티면서 이 박스권 구간만 지켜준다면 반대로 이런 형태의 역 헤드앤숄더 패턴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죠. 역 헤드앤숄더 패턴은 말 그대로 헤드앤숄더 패턴의 반대 모양 패턴으로 강한 하락 이후 다시 하락한 만큼의 큰 되돌림 상승이 나오는 아주 강력한 상승 추세 전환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다시 차트를 보게 되면 이미 여기서 왼쪽 어깨 그리고 머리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주면서 이런 형태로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게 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럼 되돌림 상승으로 인해 지금 기준에서 상승이 나와준다고 해도 무려 15% 이상의 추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의 평단가는 여기 2,800원 구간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평단가 기준에서 봤을 때는 대략 30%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 타점의 경우에는 영상으로 전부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렸고 문자 주신 분들께도 실시간으로 직접 잡아드린 타점이죠. 정말 완벽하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진행이 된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 바로 이 피보나치 0.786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곧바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정석대로라면 결국 이 피보나치 0.786 구간을 이탈하고 이 피보나치 0.618 구간까지 하락이 나오는 경우의 수도 열어둬야겠죠. 그럼 지금 당장 정리를 하게 되면 여기서 나올 수도 있는 상승분을 가져갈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무작정 지금 당장 정리하기에는 이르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런 형태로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인해 하락을 하든 이런 형태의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인해 상승을 하든 결국 확률적으로 봤을 땐 이 피보나치 0.786 구간을 이탈하고 피보나치 0.618 구간까지는 동일하게 하락을 할 수도 있겠죠. 한마디로 당장의 헤드앤숄더 패턴과 역 헤드앤숄더 패턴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조정과 반등이 나올 때 이게 과연 헤드앤숄더 패턴인지 아니면 역 헤드앤숄더 패턴인지 헷갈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필승법을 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상황에서는 정리를 하지 않을 거고 헤드앤숄더 패턴이 됐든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됐든 확률적으로 한번 피보나치 0.618 구간까지 조정을 주고 다시 피보나치 0.786 구간까지 반등을 해줄 텐데, 이때 이렇게 조정과 반등이 나왔을 때 그때 살짝 밑에다가 로스만 걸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만약에 이렇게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진행이 된다면 이 로스 구간을 건들지 않고 그대로 이런 모양으로 상승이 나와 줄 거고, 반대로 이렇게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흘러간다면 이 로스 구간에 걸리면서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인한 하락이 나오더라도 로스를 미리 걸어뒀기 때문에 안전하게 로스 구간에서 비중 정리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대응법이지만 이렇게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로 대응을 하게 되면 중간중간 나오는 반등으로 인해서 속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대응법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먼저 로스를 거시는 게 아니라 꼭 끝까지 지켜보고 여기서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진행될지 아니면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진행될지 결정되는 포인트에서 로스를 걸어 주셔야만 최대한 수익을 길게 끌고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물론 여기서 그대로 상승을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편안하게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뭔지 보시면서 수익으로 들고 가주시면 됩니다. 자, 사실 제일 위에서 매도를 하면 제일 좋겠지만 투자에는 항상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 왔을 때 매도를 하기보다는 안전한 범위에 로스만 미리 걸어두고 최대한 끌고 가는 매매를 해주셔야 수익도 한번 가져갈 때 안전하고 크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저에게 연락 주시는 분들께도 이렇게 보수적인 관점으로 투자하실 수 있도록 일일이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저에게 연락 안 주신 분들께서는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법 알려드리면서 추천 코인들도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개인별 평단가가 전부 다를 거고 비중 또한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대응법이 전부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기존에 물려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께서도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각 평단가와 함께 상황에 맞춰서 최소한의 리스크 범위 잡아드리고 대응법도 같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지금 잠깐 잠잠하게 흘러갈 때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셔서 곧 찾아올 변동성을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는 시장에 너무 많은 변동성이 발생되면서 정말 정신도 없고 대응도 어려우셨을 텐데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누가 먼저 정신 차리고 대응하냐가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이런 시장일수록 뇌동매매하기가 쉬워지는데 절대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꼭 저에게 연락 주셔서 같이 의논하고 지금 이 시기를 잘 풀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먼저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코인 추천 및 교육 받으시면서 수익과 실력 둘 다 잡고 있습니다. 또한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을 드릴 때 단순하게 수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했고 왜 상승을 예상하는지 전부 설명드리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차트, 패턴, 지표 등 모든 걸 정리해둔 PDF 파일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 이 부분 체크해주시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아래에 자료라고 적어주시면 PDF 파일도 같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정말 트럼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시장이 순식간에 바뀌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과정이 어떻게 되든 결국 수익을 벌어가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이슈와 뉴스, 차트와 패턴을 파악하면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만 가져가고 수익을 만들면 그게 성공적인 투자라 생각을 하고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전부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고 앞으로 상승할 만한 알트코인들 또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고 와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려 볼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한테 너무 많은 힘이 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